허브와 자연치유의 연관성. 안녕하세요. 한방과건강생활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허브와 자연치유의 깊은 연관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화학약품과 첨단 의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질병 치료의 중심이 되었지만 여전히 자연에서 얻은 허브와 전통적인 치유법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허브는 단순히 식물을 넘어 우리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아주는 소중한 자연의 선물입니다. 지금부터 허브와 자연치유의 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허브란 무엇인가? 허브는 주로 약용, 요리, 향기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식물을 말합니다. 허브는 수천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전통의학과 자연치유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대표적인 허브로는 라벤더, 페퍼민트, 캐모마일, 로즈마리, 생강, 우엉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허브들은 각각 독특한 성분과 효능을 가지고 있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2. 자연치유의 철학. 자연치유는 자연의 원리를 활용하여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치유의 핵심 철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연과의 조화. 인간은 자연의 일부이며 자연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믿음. 둘째, 자기 치유력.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자연의 도움을 받아 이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생각. 셋째, 예방과 균형. 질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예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관점. 3. 허브와 자연치유의 역사. 허브를 이용한 자연치유법은 고대부터 전해져 내려온 전통적인 치료법입니다. 첫째, 고대 이집트. 파피루스 문서에 허브를 이용한 치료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전통 한의학. 약초를 활용한 침술과 한약 처방이 발전했습니다. 셋째, 아유르베다. 인도의 전통의학에서 허브와 자연 요소를 활용한 치료법이 발달했습니다. 넷째, 유럽의 허브 치료. 중세시대의 허브 정원이 유행하며 허브 치료법이 널리 퍼졌습니다. 4. 허브의 치유 효과. 허브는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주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면역력 강화. 생강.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엘더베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소화 기능 개선. 페퍼민트. 소화를 촉진하고 복부 팽만감을 완화합니다. 캐모마일. 위장 진정 효과가 있어 소화불량에 좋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완화. 라벤더. 진정 효과가 있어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레몬밤. 긴장을 풀어주고 수면 질을 개선합니다. 넷째, 항염증 및 진통 효과. 우엉. 염증을 줄이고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강황. 강력한 항염증 성분인 커큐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호르몬 균형 조절. 차가버섯. 내분비 시스템을 지원하여 호르몬 균형을 유지합니다. 쐐기풀. 여성 건강에 도움을 주는 허브로 알려져 있습니다. 5. 허브를 활용한 자연 치유법. 허브를 일상생활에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몇 가지 예를 소개합니다. 첫째, 허브차. 생강, 캐모마일, 페퍼민트 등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어 마십니다. 각 허브의 효능에 따라 소화, 진정, 면역 강화 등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허브 오일 마사지. 라벤더 오일, 유칼립투스 오일 등을 사용해 마사지하면 근육 통증 완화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허브 목욕. 라벤더, 로즈마리 등을 목욕물에 넣으면 피로 회복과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넷째, 허브 증기 흡입. 유칼립투스, 페퍼민트 등을 뜨거운 물에 넣고 증기를 흡입하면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6. 자연치유의 현대적 의미. 현대 사회에서는 스트레스, 환경오염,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건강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자연치유와 허브의 중요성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연치유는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7. 마무리. 허브와 자연치유는 우리에게 자연이 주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허브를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한방과 건강생활은 여러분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건강한 삶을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한방과 건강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